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오늘은 주간보호센터 창업 패키지 업무로 오픈 전 인테리어 마감 점검 두 군데와 인테리어 한창 진행되고 있는 한 군데 점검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굉장히 막히네요. 첫 번째 목적지까지 2시간 걸려서 가고 있습니다. 2시간 달려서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보는 것은 센터 자체가 아닙니다. 입구부터 살펴봐야 하는데요. 계단이 있어서 어르신의 주 접근로가 되지 않는 곳들도 장애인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마감되었는지 확인하고요. 계단의 안전손잡이도 확인을 꼼꼼하게 해줍니다. 입구에서 지하주차장 외에 1층에서 바로 송영할 때를 대비해서 주출입구 위치도 그리고 그 주위도 확인을 해주고 주출입로에서 엘리베이터까지 거리도 측정을 합니다. 복도 양측에 안전손잡이가 철저하게 마감이 잘 돼 있네요. 자세히 살펴보시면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마감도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엘리베이터를 타면서 장애인 엘리베이터의 필수사항도 확인을 해주고요. 내려서 센터까지 걸림돌이 될 만한 것이 있는지 그 부분도 확인해 봅니다. 점자 블록 등 장애인 편의시설도 확인이 되었고 중간중간에 어르신이 쉴 수 있는 의자 소파 배치도 꼼꼼하게 해주셔서 그 부분 잘 점검하고 넘어갔습니다. 입구부터 바닥 평평한 거 보이시죠? 최대한 단이 없게 설계를 해서 어르신들 발에 걸리지 않게끔 잘 마감이 되었네요. 이동간의 안전뿐만 아니라 세면대와 변기 주위에 안전손잡이 등 마감도 확인이 꼭 필요한데요. 당연히 낙상 위험을 낮추기 위한 노력입니다. 낙상 위험은 채광, 조명 등도 굉장히 중요해서 그런 부분들도 함께 살펴봅니다. 수급자들이 쉬는 평상도 이 평상의 높이와 폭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센치까지 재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간보호센터 오픈에서는 장애인 화장실도 모두 자동문으로 해서 편의를 극대화하였는데요. 생활실에서 화장실로 들어가는 문턱들도 모두 제거하느라고 시공시의 대표님과 인테리어 사장님이 정말 고생이 많으셨어요. 물론 내부에서도 미끄럼 방지 타일과 안전손잡이도 굉장히 철저하게 잘 해두셔서 점검할 때 굉장히 수월했습니다. 조리실도 확인하고 사무실도 확인하고 다음 센터로 넘어가 봅니다. 열심히 다시 한 1시간 정도 달려서 다음 센터로 넘어갔습니다. 원래 장애인 주차장이 없었던 곳이라 장애인 주차장 그림 표시가 잘 그려졌는지 확인도 해주고요. 이때 장애인 주차장에서 센터로 들어가는 그 길도 원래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아직 안 그려져서 그 부분은 지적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로 1층부터 진입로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입구로부터 점검을 시작해서 두 번째 센터에서는 바닥에 보행로 등 3개 구분을 두어서 어르신의 동선을 만들어줬는데 관련 교육, 이 동선에 대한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후에 슬링 운동기구 활용에 대한 동선 검토와 족욕시설 활용 시에 안전을 위한, 이 안전사항을 위한 보강 체크 해드렸고, 비어있는 공간을 활용하는 추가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각 실에 채워넣을 추가 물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채광 체크 양호, 잠금장치 양호, 장애인 화장실 점검 등 진행하고 샤워실을 복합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렸습니다. 일정 마무리 짓고 다음날 1시간 거리의 다음 센터로 넘어갑니다. 공사가 한창인 현장이라서 어수선하죠? 저희가 갔을 때는 목공팀이 와서 공사를 하고 있었고 천장 마감 전에 슬링 운동기구 위치 때문에 대표님이 고심하고 계셨습니다. 관련해서 한참 동안 동선과 보호자 시선을 고려해서 위치 다시 잡아드렸습니다. 앞으로 이곳도 어떻게 발전될지 기대가 됩니다. 주간보호 인테리어, 현장마다 넘어야 할 난관들이 많지만 오픈 후 어르신을 모두 채우는 것까지 생각하면 정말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래도 진정 어르신들을 위하는 분들이 창업하시는 거니만큼 굿케어는 언제나 동반자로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오픈할 영상 속 세기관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굿케어 천천박사였습니다. 그리고 주간보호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한 창업 패키지, 성공을 위한 마케팅 방법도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 한 번씩 읽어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